보스 칠게요. 저희 쟤네 오면은 맞아요. 화신 형님 말대로 저희가 잘, 잘리면 잘리면은 답이 없어서. 자, 제가 한번 반정할게요. 지금. 지금이요. 육 번. 네, 다시 갈게요. 보스로. 다들 피하면서, 피하면서. 네, 십사 번. 어, 우리 주각이 너무 없구나 지금. 독준형 뒤로 오세요. 한양형이랑. 아, 견제 보시는 거 같이 가요. 같이. 같이. 이거 보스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됐으니까 칠 분 남았거든요. 칠 초 남았거든요 이제. 음. 자, 지금, 지금 반전 볼게요. 지금. 어우, 여기 황사수 많다. 아, 보스 물량. 어디지? 결사던전 랭킹. 겨울? 겨울 결사일 수 있겠는데, 겨울 결사? 겨울 결사 분들일 수도 있겠는데, 겨울 결사? 가운데 메네스 먼저 갈게요. 그냥 메네스 먼저.
집결지가 변경되었습니다.
어, 근데 형님이 그 십사 번 말씀하신 분은 뭐예요? 직업이? 그래서 겨, 아, 형사수예요, 근데? 겨, 겨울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형님? 겨울? 네, 겨울. 겨울 분들인 것 같은데요? 겨울 분들?
자, 우측에서 말고 들어오네요. 지금 한번 덮칠게요. 지금. 지금 갈게요. 지금. 지금. 지금 덮칠게요. 지금. 네, 지금. 우측부터. 네, 지금. 좋아요. 좋아요. 화신형 좋아요. 화신형 들어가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주, 죽으시면 안 돼요. 이 번, 이 번 먼저. 이 번, 이 번 컷. 십사 번, 십사 번 향사수.
에이치피 물약이
네, 힐러 확인이요. 제가 힐러 쪽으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그
에이치피 물약이
혼자 가서 잘리면 안 돼요, 형들. 혼자 가서 어느 정도 휘젓고 오는 건 괜찮은데 잘리면은 우리가 밀릴 수도 있어서, 네, 최대한 지금 피를 채워야 돼. 맞아요. 지금 최대한 피를 채우고 다 같이 중간 보상 한번 뜯었으니까 지금 여기 온 애들 먼저 한번 집에 보내죠. 지금.
에이치피 물약이 부족합니다.
응, 됐다. 안 온다. 다 도망갔어요. 다시 갈게요. 다시 보스로. 지금 heal up 하면서 보스 칠게요. Heal up 하면서 보스. <clears throat> 음. 어우, 이거 아프네요. 중간 보상. 음, 그것도 나쁘지 않죠. 근데 여기 다 같이 모여있으면은 오또 누나랑 구찬 형님께서 피 채워주실 거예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메네스 좀 아파요. 네, 맞아요.
에이치피가
어우, 방송 홍보도 못하겠네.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에이치피 물량이 부족합니다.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에이치피 물량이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에이치피 물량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게.
무게가 초과됩니다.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아, 뭐야, 죄송합니다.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어, 화신이 형 이거 heal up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빠지신 것 같은데? 저쪽 팀? 그죠? 빠지신 것 같아요. 아, 빠졌어요? 아, 아, 죄송해요. 못 봤어요. 아, 아까라해 조산하오? 아까, 아깝라해 조산하오. 아까 말해줬잖아. 맞죠, 형? 정답. 아까 말해줬잖아. <laughs> 우리 결사원분들 이따가 안 주무시면은 영영 시 삼십 분 이제 풀풀풀 패키지 방송 진행할 테니까 안 주무시는 분들은 들어와, 들어오셔서 한 번씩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많이 세질 예정이라서. <laughs> 화신이 형 솔직히 응원해 줄 거죠? 아, 악독존 형 두 분 다 응원해 줄 거죠? 아, 밑, 형은 밑장 빼기를 대기하고 있구나. 이런, 내 뼈를 때리시려고. 자, 위에 거 먼저 갈게요. 네, 믿고 있습니다, 형님. 응원해 주시리라. 무슨 조각을 줬어요? 조각 네 개를 뿌려줬어요? 무슨 조각? 아, 조각. 특화 조각. 아, 다들 네 개, 두 개 막 이런 식. 어, 누나도 들어왔어요, 누나? <laughs> 아니. <laughs> 참나, 정말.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 네 개, 두 개. 나이스, 나이스. 이 웅장한 패키지를 보십시오. 이거 지금 보통, 보통 패키지 개수가 아닙니다, 지금. 사만 천칠백칠십일. 지금 현재 전투력 사만 천칠백칠십일. 여기서 이거 살짝 바꿔주면은 더 오르긴 할 텐데.
사, 사만 천팔백칠 현재. 사 점 삼 목표. 사 점 삼 목표. 목표입니다. 목표. 천이백은 찍을 것 같은데. 화신이 형은 사 점 영은 아니죠. <clears throat> 사 점 영. 사 점 영인데 어떻게 스피저율이 사백구십 퍼센트가 나오지? 와, 진짜 너무 높은데? 사 점 영에서 스피저율이 사백구십 퍼센트가 나오려면은, 그러니까 사백구십이요. 사백구십. 스피저율 사백구십. 그러니까 사, 사 점 영인데 스피저율이 사백구십. 와, 엄청 높은 거예요, 형. 근데 사백구십도 아우가 봤을 때는 엄청 높은 수치는 맞아요. 형, 진짜 캐릭을 잘 키우신 거다, 형은. 그럼 내가 봤을 때 스피율 삼백에 스피저율 사백구십. 무공증이 형 몇 퍼예요, 형님? 그럼 무공증이 보통 얼마나 나오지? 이백삼십? 아,
에이치피 물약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삼백오십칠에 무공증이 이백이십. 스피저율이 사백육십. 어, 뭔 차이지? 왜 이렇게 세지 근데? 형 엄청나게 센데. 예, 황검도. 아, 무증 스킬. 아, 이번에 무증 스킬이 새로 생겼어요? 그쵸? 근데 장검이 사 점 영 아니실 거예요? 사, 장검이 한 사 점 일 되려나? 그죠? 사 점 일. 근데 거기에도 특화가 두 개밖에 없잖아요. 맞죠, 형? 다섯 개가 있, 있어요? 다섯 개가 있으면, 어? 다섯 개가 있으면 다 있는 거 아니에요? 다섯 개가 끝 아닌가, 특화가? 모르겠다. 어쨌든 센 거 인정.
에이치피 물약이
음.
아, 총 일곱 개예요. 두 개 더 차면 사만 천육백. 그냥 저랑 전투력 똑같은 건데, 그러면? 장검 기준으로 보면 똑같은 건데? 그러면은 또, 예. 제가 지금 뭐냐, 특화 하나 빼고 여섯 개 있으니까 형이랑 그럼 장검 기준으로 보면 전투력이 똑같은 거네요. 예. 네. 그죠. 오늘 하면은, 오늘 하면은 한번 하시죠, 형님. 그러면은 좀 할만할 것 같습니다. 제 바람대로 된다면 할만할 것 같습니다. 근데 한양형이 사 점 삼 안 될 거래요, 저보고. 다 해봐야 많이 해야 한 칠팔백 오를 거라던데. 말 하나에 이백이나 올라요, 형? 어마어마하네요. 잠깐만. 어, 잠깐만. 기대가 됩니다. 음, 번, 번개 형님은 이거 너무 늦으셔갖고 제외할게요. 죄송합니다, 형님. 일지 보스
에이치피 물약이 부족합니다.
수순다. 이십이 시에 뵙겠습니다. 쉬었다가.
에이치피 물약
아닙니다, 형님. 지금요, 형? 지금요?
되었습니다.
지금 일 대일. 아, 스펙업 전에 한번 하자고요? 오케이. 잠시만요. 형이랑 싸울 때, 잠깐만. 형, 하나만 알려주세요. 형이랑 싸울 때, 그, 뭐냐. 전투, 그, 스피율로 맞춰야 돼요? 아니면은, 방어로 맞춰야 돼요, 형?
물약이
냉정하게. 한 번만 알려주세요. 뭘로 맞춰야 돼요? 그 방어로 맞추는 게 저 잘 버티나? 아니면은, 예. 항상 공?
물약이 부족합니다.
그럼 공 세팅으로 해볼까? 상태 이상 내성, 피해 저항. 이, 이게 맞나? 아, 모르겠다. 이공이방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이공이방.
에이치피 물약
이공이방으로 해볼게요. 이공이방. 이공이방이면, 아니요, 잠깐만.
네, 이공이방으로 해볼게요. 형 해보시죠, 형님. 고.
에이치피 물약이 부족합니다.
아, 뭐야. 아, 이거. 아, 가오 없습니다, 저. 그냥 맞으면 죽는 거라서 가오 없습니다. 와, 개쎄. 그냥 에너지가 안 달아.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안 달아, 에너지가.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예, 개 털려요. 개 털려. 안 달아, 안 달아. 뭐가 잘못됐어. 내가 봤을 때.
에이치피 물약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예. 예. 그냥 차라리 올공? 한번 다시 한번 해봐요, 형. 올공으로 한번 도전해볼게요. 여기다 치피, 치, 치명타를 넣어야 되나? 막기 관통에다가? 이렇게 넣어봐야 되겠다. 네, 형. 각파? 아, 어, 아니, 오늘, 오늘은 안 될 것 같은데요, 형? 인원이 이 정도, 이 정도 수준이면? 네네네네. 이 정도 수준이면 힘들 것 같아요. 화신이 형, 지금 한번 해볼까요? 그냥 이피로? 해볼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우호 공격을 꺼놔가지고. 제가 선방 갈게요, 형. 선방 필승. 아, 선방 필승인데, 진짜. 저 이 파란색 에너지 안 나는 게 뭐지 도대체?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모르겠네, 진짜. 세다. 형, 일월 일일날 다시 봐요, 형님. 네, 한번 스펙업 해보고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확실히 뭔가, 네, 느낌이 오겠죠. 일단 이거 추종자 세팅은 기억했으니까 다들 고생하셨고 이십이 시에 뵐게요. 이따 방송 때 뵙겠습니다.